안녕하십니까. 온라인 자판기를 연구하는 호텔천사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지난 영상이었던 온라인 자판기 한번 만들면 평생 수익 발생하는 이런 뭐죠? 온라인 전자서명 사이트를 챗GPT하고 만들어 봤었는데요. 오늘은 정말로 이번 영상에서는 챗GPT하고 글자 수를 세는 텍스트 카운터 프로그램을 한번 코딩을 직접 하는 과정을 한번 이제 한번 찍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 제가 하는 방법을 보시고 챗GPT를 어떻게 활용을 해서 간단한 프로그램은 직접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아까 one page 웹사이트를 만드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결과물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결과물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텍스트 수를 여기다 넣으면은 글자 수하고 공백을 제외한 글자 수, 단어 수, 단락 수, 문장 수를 이렇게 나타내고 이걸로 텍스트 복사기를 하면은 이게 복사가 돼서 붙여넣기를 하면은 이렇게 똑같이 나옵니다. 이렇게 똑같이 나와요. 그리고 텍스트 지우기를 하면은 지워지고, 그리고 여기에 구글 광고를 저는 넣으려고 여기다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노출을 좀 많이 하기 위해서 하단에는 텍스트 카운트에 관련된 글자 수 세기에 관련된 컨텐츠를 여기다가 넣기 위해서 공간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이 과정을 한번 어떻게 했는지, 챗GPT와 어떻게 했는지 한번 여러분하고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테스트, 제가 제 사이트에 test.php 파일을 만들어 놓고 EditPlus로 원격으로 연결한 다음에 이렇게 코드를 넣으면은 넣고 저장을 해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확인하면서 합니다. 이런 원리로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볼게요. 처음부터 이렇게 빈 곳에다가 도화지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챗GPT한테 어떤 명령을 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저는 이렇게 줬습니다. 당신은 웹 frontend 개발자입니다. 지금부터 온라인에서 텍스트를 수를 카운팅하는 사이트를 만들려고 합니다. 기본 코드를 짜주세요 라고 넣었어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이렇게 짜줬습니다. 그래서 한번 먼저 봤어요. 복사하기 해서 여기다 넣어볼게요. 그리고 저장한 후에 이 페이지를 새로 고침하면 나오겠죠. 텍스트 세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테스트로 입력된 텍스트 수는 288개. 이 개수만 센 것 같아요. 어차피 단순하게 제가 어쨌든 간에 큰 그림을 하나 그린 거죠. 텍스트 세기를 할 수 있는 사이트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러면 챗GPT하고 할 때 어떻게 한다 그랬죠? 이제 하나씩 얼굴을 그렸으면 눈을 그리고 코를 그리고 입을 그리고 하나씩 그려가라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걸 확인했죠. 그런 다음에 제가 그 다음에 글자 수, 공백을 제외한 글자 수, 단어 수, 단락수, 문장 수도 나타내고 싶습니다 라고 했더니 이 친구가 이렇게 다시 짜줬어요. 그래서 이거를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했죠. 다시. 그 다음에 저장한 다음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다시 새로 고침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뭔가가 나왔어요. 이게 작동하는지 한번 봐야 돼요. 이렇게 보여줬다고 해서 이제 작동 여부를 항상 테스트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놓고 글자 수, 공백을 제외한 글자 수, 단어 수, 단락수, 문장수까지 정확하게 제가 세보진 않았지만 이 친구가 세서 나왔습니다. 어쨌든 간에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럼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어떻게 했냐? 그 다음은 숫자의 1000단위 콤마를 찍어주세요 라고 이렇게 넣었어요. 그렇게 했더니 이 친구가 이렇게 만들어 줬는데 딱 봐도 제 거랑 좀 달라요. 주위의 거랑. 그래서 어쨌든 간에 한번 어떤 모습일까 라고 하고 생각해서 여기다 일단은 넣었어요. 넣고 저장을 하고 새로 고침을 했더니 완전 잘못 이해를 한 거죠. 숫자를 입력을 하면은 콤마를 찍어주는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준 거예요. 완전 별도로. 그러니까 앞에 거를 인식을 하고 계속 연결된 주문이라는 것을 이 친구가 인지를 못한 거죠. 갑자기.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 제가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텍스트 카운터 결과값을 표시할 때 숫자의 1000단위당 콤마를 나오게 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텍스트 카운터, 그러니까 위에서 만들고 있는 이 지금 우리가 프로젝트 이름을 얘한테 인지를 시켜준 거예요. 텍스트 카운터라는 것을 앞에 넣어줬죠. 그렇게 했더니 비슷하게 뭔가가 나왔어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전체는 안 만들고 여기 function, 그러면 이거 다시 돌아가야 되겠죠. 이전 걸로. 이전 게 이거였죠. 이건 걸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여기였어요. 여기에서 잘못 만들어준 거는 패스하고 그 다음에 콤마를 다시 찍어주라고 했는데 여기 보니까 자바스크립트를 수정해 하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 function 어쩌고저쩌고부터 text count code 여기가 어디냐? 글자 수 계산 text count code input, 아, 여긴가 보다. 복사를 해서 끝까지죠. 여기서부터 끝까지 붙여넣기를 했습니다. 이게 주석 처리를 해줬군요. 이게 text count code라고 하네요. 일단은 제가 이 친구가 해준 건 이거밖에 없죠. 그러니까 여기 저장을 하고 이제 카운트 때 1000이 넘어가면은 콤마가 찍히는지 보는 거죠. 1000일 때 콤마가 찍힙니다. 이렇게 돼서 우리가 원하는 답을 일단 얻었어요. 그런 다음에 제가 뭐라고 했냐? 당신은 웹 디자인도 전문가 수준 이상입니다. 위에 만든 text count 사이트를 디자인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주문을 넣었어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또 줄줄줄줄줄줄 이렇게 만들어 줬어요. 카피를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결과물을. 우와, 좀 깔끔해졌죠? 좀 전보다. 좀 전보다 깔끔해졌는데 제가 원하는 조금 수정할 게 뭐냐? 이 박스가 일단은 이 박스가 여기에 왼쪽에는 여백인데 오른쪽에는 딱 붙어버렸어요. 그리고 이 전체 폭이 좀 좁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뭘 했냐 한번 볼게요. 통계 계산 버튼은 이게 아닌데? 아, 여기 있구나. 이걸 먼저 없앴군요. 여기 텍스트 한번 다시 넣어볼게요. 아까는 이렇게 넣었을 때 바로 숫자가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는 이번 같은 경우는 통계 계산을 눌러야 이렇게 나오네요. 이건 사실 크게 필요가 없죠. 그래서 제가 명령을 한 게 이거였어요. 통계 계산 버튼은 필요 없습니다. 텍스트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글자 수가 카운팅 되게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랬더니 다시 이 친구가 또 이렇게 만들었죠. 그럼 확인 들어가야죠. 확인 들어가고 새로 고침을 하면은 이제 넣어봐야죠. 버튼은 없어졌는데 작동을 하나 봐야죠. 와, 작동을 합니다. 일단은 작동을 하고 디자인 입혀서 작동을 하는데 이제 가로폭이랑 이런 것들을 제가 아마 수정해 달라고 했을 거예요. 다음 걸 볼게요. Text area 부분이 컨테이너 안에서 90% 가운데 들어가게 해주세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얘가 좀 알아듣게 여기에 나와 있는 이제 이 코딩 문장을 썼어요. 뭐냐면은 이거죠. 텍스트 통계라는 타이틀이 여기 있어요. 이거죠. 이거 바로 밑에 박스가 있고 그 밑에 바로 글자 수가 나오죠. 그러면 여기 글자 수가 여기서부터 나오죠. 그러면 아마 이게 text area 이거죠. 텍스트를 입력하세요. 여기 부분이잖아요. 여기 부분. 그럼 이거는 여기 시작하는 게 text area라는 곳으로 이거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여기다가 넣고, 그리고 이거를 감싸고 있는 게 아이디가 컨테이너라는 거거든요. 이 컨테이너 안에서 얘가 이제 이 컨테이너 안에서 얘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text area라고 들어가 있는 거라고 되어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얘한테 text area 부분이 컨테이너 안에서 90%로 가운데 들어가게 해달라. 컨테이너 안에서 text area가 이 90%, 100% 딱 붙지 않고 90% 오면서 가운데 오게끔 해달라고 제가 요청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뭐 이렇게 또 소스를 만들어줬죠. 그래서 복사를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로 고침. 우와, 어때요? 이 박스가 90%면서 가운데 들어왔습니다. 이 또 이제 소스가 작동하는지 봐야 돼. 항상 작동하는지 봐야 돼. 이게 디자인이 중요한 게 아니고 디자인을 맞췄는데 이게 기능을 안 하면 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할 때마다 이게 작동하는지 보는 겁니다. 작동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뭐 어떤 명령어를 줬을까요? 어떤 요청을 했을까요? 볼까요? 아래 항목을 텍스트 박스 아래 가운데로 나타내 주세요. 글자 수 0, 공백을 제외한 0. 이거를 텍스트 박스 아래 가로로, 제 생각은 이거를 가로로 이렇게 쭉 나열해 주세요 라고 이제 명령을 준 건데, 이 친구가 준 거를 보면은 이렇게 나타냈어요. 그러니까 제가 표현한 것을 이 친구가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명령어를 잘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말하는 프롬프트라 그러는데 챗GPT가 알아듣는 명령어 프롬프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prompt development, 그러니까 프롬프트 개발자들은 굉장히 고액 연봉자예요. 그러니까 기계가 이제 챗GPT, 챗 AI가 알아듣는 명령어를 어떻게 명령을 하면 얘가 정확하게 인지를 해서 정확한 수행을, 결과값을 갖고 나올 수 있을까, 도출할 수 있을까를 연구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 사람들이 굉장히 돈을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우리는 그걸 잘 모르니까 다양하게 질문을 던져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일단은 가봅시다. 가봅시다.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제가 뭘 어떻게 했냐. 제가 원하는 답이 아닙니다. 먼저 일단은 답은 아니지만 일단은 먼저 제가 밑에다가 얘네들 넣고자 하니까 이제 이게 폭이 좁은 것 같아 갖고 이걸 먼저 가로폭을 좀 늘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먼저 전체 가로 최대폭을 1200으로 해주세요 라고 이제 명령을 줬어요. 그랬더니 얘가 찍찍찍찍 하면서 가로폭을 여기에 max width 1200 픽셀 해갖고 가로 최대폭 수정 이렇게 됐죠. 이걸 복사를 먼저 해봤어요. 자, 저장을 하고 새로 고침 넓어졌습니다. 근데 아까 여기는 지금 명령을 준 게 아니죠. 이 폭만 넓혀 달라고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어떤 명령을 줬냐? 글자 수 공백을 제외한 글자 수, 이것을 아래와 같은 형태로 나타내 주세요. 그리고 카운팅된 숫자는 굵고 크기도 더 크게 해서 가독성을 키워주세요. 그러니까 글자 수 아래에 100 숫자 수를 하고 이 카운팅 숫자는 좀 글자 크기를 좀 크게 해서 좀 잘 보이게끔 해주세요 라고 제가 요청을 한 거예요. 이 친구가 잘 알아들었는지 한번 봅시다. 얘가 커진 것 같아요. 항상 작동하는지 얘를 좀 키운 것 같아요. 이것도 조금 커진 것 같고, 그죠? 제가 원하는 그림은 아닌데 1차적으로는 좀 커지긴 했어요. 약간 다르긴 했어요. 또 가보겠습니다. 다음에 어떻게 했냐? 제가 이렇게 했어요. 통계 결과값을 하단 중앙에 표 형태로 나타내 주세요.
통계 결과값, 이 통계에 대한 결과값, 텍스트 통계라고 지금 타이틀이 들어가 있고 글자 수 세기라고 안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인지하고 있는 거는 텍스트를 통계, 이 글자 수가 나오고 이제 결과값이 단어 수가 몇 개고 이런 통계를 나타내는 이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얘가 알고 있는 거에서 그냥 가볼게요. 나중에 이런 거는 글자 뭐 수정하면 되는 거잖아요. 텍스트 세기라고. 그래서 일단은 얘가 아는 걸로 해서 가볼게요. 뭐 어떻게 했냐. 그래서 통계 결과값 이거죠. 결과값 이거를 하단 중앙에 표 형태로 나타내 주세요. 여기 표 형태로 나타내 주세요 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볼게요. 얘가 어떤 결과를 나타냈는지 한번 다시 한번 저장을 하고 결과값을 보겠습니다. 아, 진짜 표로 나타냈네요. 이거 오늘도 항상 또 작동하는지 봐야죠. 작동은 잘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어떻게 또 명령을 줬냐. 제가 원하는 게 아니거든요, 아직까지도. 그래서 통계표 방식을 다르게 하겠습니다. 아래와 같이 한 개 박스 안에 넣어주세요. 글자 수 예를 들어서 100, 공백을 제외한 수 100, 그리고 가운데 이걸로 이제 이렇게 이렇게 구분을 짓는 거죠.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해서 명령을 줬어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어떤 결과를 도출했는지 한번 볼까요? 다시 붙여넣기 한 다음에 소스가 많이 짧아졌네요. 붙여넣기를 하고 결과값을 한번 보겠습니다. 와, 맞습니다. 제가 원하는 게 이런 거였어요. 뭐 이런 거 비슷하죠? 예, 심플하게 그냥 작동한지 봐야죠. 작동합니다. 심플하게 이거에 대한 결과값을 가로로 딱 이렇게 나타내는 거죠. 왜냐면 우리는 광고도 달아야 되고 뭐 딴 것도 넣고 해야 되니까 이게 너무 밑으로 세로로 길어지는 것보다 이렇게 심플하게 보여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제가 뭘 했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까지는 잘 했죠. 통계값 숫자에 콤마를 찍어주세요. 콤마가 안 나왔나 봅니다. 아, 그러네요. 이제 이건 카운팅은 작동을 하는데 여기가 이제 천 단위 숫자가 콤마가 안 나오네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콤마를 넣어주세요. 통계값 숫자에 콤마를 찍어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다시 또 뭔가를 만들었죠. 다시 붙여넣기를 해서 저장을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잘 되고 있는지. 그러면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이렇게 천 단위의 콤마가 나옵니다. 여기까지는 오케이, 잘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추가로 하단에 컨텐츠를 추가하려 합니다. 다음과 같은 형태의 컨텐츠를 넣으려고 합니다. 적당한 디자인을 해주세요. 그래서 얘가 제가 이제 문구를 이제 샘플로 넣었어요. 이런 거를 글자 수란 무엇인가, 단어 수와 글자 수의 차이는 무엇인가, 이런 식으로 제가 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은 이렇게 심플하잖아요. 근데 이 페이지가 한 페이지짜리 문서인데 one page죠. 여기서 광고도 달아야 되고 하는데 그럼 이게 노출이 많이 돼야 될 거잖아요. 그럼 여기에 로봇이 끌고 갈 어떤 키워드가 없는 거예요. 키워드가. 그래서 이 하단에 밑에 부분에다가 이런 관련된 컨텐츠를 쭉 넣고 싶은 거였어요. 그래서 이 친구한테 이렇게 요청을 했더니 어떻게 나왔냐 한번 볼까요? 와, 괜찮게 나왔죠. 밑에다가 제가 이제 컨텐츠를 쓸 수 있게끔 계속 추가하면 되겠죠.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글자 수는 뭐냐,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이렇게 됐잖아요. 그럼 이거를 예를 들어서 요만큼을 복사한 다음에 복사하기, 복사하기, 복사하기 하면은 계속 길어지겠죠. 한번 볼까요? 이렇게 똑같은 거지만 이렇게 문장을 다르게 해서 계속 뭔가를 추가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다 키워드를 넣고 키워드를 많이 넣어서 어떤 컨텐츠 같이 블로그 같은 경우 블로그 포스팅 같이 막 쓰는 거예요. 거기다 링크도 넣고 외부 링크도 넣고 내부 링크도 넣을 수 있으면 넣고 해서 이 페이지 한 장밖에 없는 페이지지만은 검색이 잘 될 수 있게끔 로봇이 많이 어떤 컨텐츠를 갖고 갈 수 있게끔 하단에는 이런 컨텐츠 영역을 넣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 다음에 제가 뭘 했는지 볼게요. <clears throat> 통계 결과와 하단 컨텐츠 사이에 구글 애드센스 광고 영역을 추가하고 싶습니다. 그렇죠. 제가 이제 저희도 이제 광고를 넣어야 되겠죠. 이 사이에 제가 광고 이제 애드센스 광고를 넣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했더니 제가 이 친구가 어떻게 결과물을 갖고 왔냐? 새로 고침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아닌가? 잠깐만요. 습니다. 라고 했는데 카피 붙여넣기. 아, 여기 아무것도 없네요. 주석 처리가 됐군요. 여기에 예를 들어서 이걸 지워볼게요. 여기다 이제 광고 코드를 넣는 거죠. 그럼 여기에 애드센스 광고를 추가해 주세요 라는 여기 텍스트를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에 광고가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얘가 위로 붙어버렸죠. 예를 들어서 가운데, 이거의 가운데 나오게 하고 싶은 거예요, 저는. 그래서 아마 다음 명령을 그렇게 줬을 것 같아요. 광고가 박스 안에서 상하 좌우 정 가운데 위치하게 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얘가 또 코드를 만들어줬죠. 결과를 볼까요? 이것도 보여야 되니까 이걸 지우겠습니다. 이거는 일단 주석만 지워볼게요. 그럼 이제 텍스트가 보일 거예요. 정 가운데인지 볼까요? 와, 아래 위 좌우 가운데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애드센스를 광고를 달든 아니면 배너 광고를 달든 여기다 넣으면 되겠죠. 코드를 잠시 볼까요? 주석 처리해놨네요. 광고의 높이에 맞게 조절하세요. 이게 만약에 이거를 200이 아니고 한 반 정도, 100 정도로 줄이고 싶다. 배너 광고다 그러면은 높이가 너무 높으면 또 안 되잖아요. 배너는 높이가 만약에 이렇게 200, 이렇게 예를 들어서 배너 광고를 여기다 넣었는데 이렇게 큰 게 아니고 조그만 거다 높이가. 그러면 이걸 줄여야 되겠죠. 그럴 때는 아까 200을 100으로 줄여서 저장을 하면은 이렇게 이 공간이 좁아집니다. 이런 식으로 주석 처리되어 있는 여기 부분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 제가 뭘 했는지 한번 볼게요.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자, 텍스트 복사기 버튼을 추가해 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저희가 이제 텍스트를 이렇게 넣었죠. 넣었어요. 이렇게 넣었는데 예를 들어서 자서전이다. 자소전인가요? 자기소개서를 쓰는데 뭐 예를 들어서 1000자 이하로 써주세요 했는데 제가 썼더니 1400자예요. 공백을 제거해도 1000자예요. 그럼 줄여야 되겠죠. 뭐 이렇게 편집을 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편집을. 이렇게 해서 그 요청하는 공간에 들어왔어요. 그럼 이거 다 만들었죠. 그러면 다 했으면은 이걸 붙여넣기 해야 되잖아요. 만약 길다. 그러면 이게 뭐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를 그냥 복사기 버튼이 있으면은 편하겠죠. 복사를, 이 문장을 다 복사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요청한 게 텍스트를 복사하기 버튼을 만들어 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만들었어요. 한번 볼게요. 일단 작동하는지 보겠습니다. 텍스트 숫자는 나오죠. 작동합니다. 복사기 볼까요? 텍스트가 클립보드에 복사되었습니다. 클립보드에 복사됐다. 이걸 지우고 붙여넣기 한번 해볼게요. 컨트롤 V. 그대로 복사됐습니다. 복사 작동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텍스트 복사하기 버튼이 요 밑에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여기 광고 나올 자리잖아요. 광고 밑에가 아니고 요 위에 이 통계값 하단에. 그래서 제가 요청을 어떻게 했냐?
텍스트 복사기 버튼을 통계 바로 아래 위치시켜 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 친구도 다시 만들어줬죠. 그래서 이걸 그대로 넣고 저장하고 새로 고침을 해보면은 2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럼 이 텍스트 복사하기 버튼이 있고 이 밑에 광고가 나오겠죠. 광고가 어떤 식으로 나오냐, 줄여볼게요. 이거 주석을 지워볼게요. 이 광고예요. 그리고 이게 작동하는지 봐야 되죠. 항상 나오고 텍스트 복사기를 해서 지운 다음에 붙여넣기를 했을 때 나옵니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해요. 그런 다음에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를 더 한 게 있어요. 이게 뭘까요? 텍스트 복사기 옆에 텍스트 지우기 버튼을 추가해 주세요 라고 제가 넣었어요. 이게 마지막이에요. 그죠? 이게 마지막인데 그게 무슨 말이냐 한번 볼게요. 만들어진 거를 최종입니다. 이게 텍스트 지우기, 이게 무슨 말이냐, 넣었어요. 작동하죠. 텍스트 복사하기 복사되었죠. 복사된 거를 여기다가 지우고 붙여넣기 했을 때 복사되죠. 그 다음에 1000단위 넘어갔을 때 콤마까지 찍힙니다. 그런 다음에 이걸 했는데 내가 딴 걸 하고 싶어요. 이걸 다 지우고 싶어. 그러면 텍스트 지우기를 눌렀을 때 이렇게 사라집니다. 여기까지 하면은 거의 완벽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 이제 세부적으로 제가 원하는 걸로 바꿔보겠습니다. 텍스트 통계가 아니고 이 타이틀은 <clears throat> 광고 자리도 한번 주석을 빼고 이제 세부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애드센스 광고를 추가해 주세요 라고 하고 텍스트 통계가 아니고 이거는 글자 수 세기 라고 바꿔줍니다. 그러면 저장을 하면은 글자 수 세기로 바뀌고 여기에 광고 넣으라고 나오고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 어떠세요? 챗GPT로 만든 원페이지 사이트입니다. 어렵지 않죠? 그렇지만 이렇게 이제 간단한 거는 챗GPT와 함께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해보니까 어떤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해야 되는지 알겠습니까? 이거를 제가 가르쳐 줄 수 없고 이제 제가 하는 방식으로 이게 맞다 틀렸다가 아니고 명령어를 글자를 어떻게 얘한테 주는지, 명령어를 얘한테 뭐 살살살살 달래가면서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 친구가 알아듣게끔. 그리고 제가 팁을 하나 드리면은 이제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명령을 줬잖아요. 그러면 이 친구가 명령어 답을 이렇게 해요. 이렇게 텍스트 복사하기 버튼 옆에 텍스트 지우기 버튼을 추가하려면 다음과 같이 HTML 및 CSS 코드를 수정하고 자바스크립트로 함수를 추가해야 하면 됩니다. 이 친구가 뱉은 단어를 이용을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걸 이해한 거거든요. 결과값이 맞다면. 그래서 위에도 보면은 얘가 뱉은 말을 한번 볼게요. 봐봐요. 통계 아래에 이동시키고 있다. 그러니까 얘도 이제 이거를 통계라고 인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통계라고 했더니 그랬더니 나왔잖아요. 결과값이 맞을 때, 네, 결과값이 내가 의도하는 값으로 나왔을 때 이 친구가 뱉은 말을 단어를 이용하는 거예요. 아, 이 친구가 이걸 이해를 했구나. 이 단어를 쓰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이상으로 오늘은 챗GPT하고 챗GPT를 이용해서 one-page 사이트를 만드는 과정을 실제로 한번 시뮬레이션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지금 누르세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구독을 아직 안 하신 분들 같으면 구독을 해주시고, 구독을 한 후에 제가 이런 영상을 올렸을 때 바로바로 받아보고 싶다 알람을, 그럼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